지금이 아니면 못 잡는다? 구조 원짜리 기회, 폴란드가 움직였습니다. 한국 전차 K2가 다시 한번 유럽 전장을 누빌 준비를 마쳤습니다. 폴란드와 현대로템의 K2 전차 이 차 수출 계약, 무려 구조 원 규모의 빅딜이 임박했다는 소식인데요. 이미 이천이십이 년에 백팔십 대를 수출한 데 이어 이번에 이 차 계약까지 가시권에 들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닌데요. 단순히 팔고 끝나는 계약이 아니라 현지 생산, 기술 이전, 외교 협력까지 대한민국 방산의 전략 수출이 유럽 한복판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배경과 의미가 담겨 있는지 구독, 좋아요와 영상 함께하세요. 현대로템이 폴란드 정부와 K2 전차 이 차 계약을 이르면 내달 체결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계약은 약 백팔십 대의 케이투피엘 전차 공급을 골자로 하고 있는데요. 총 육십억 달러 규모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 차 계약과 동일한 물량으로 당시 역시 육십억 달러에 백팔십 대를 납품한 적이 있죠. 일부 물량은 폴란드 현지 방산기업 부마르 와벤디에서 생산될 예정인데요. 이 공장은 기존의 독일산 전차 레오파드 투피엘을 생산해왔지만 최근 수주 부족으로 인해 위기에 처한 상태였죠. 실제로 지난해 K2 전차 구매가 지연되자 노동자들은 일감 확보를 요구하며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이번 계약은 단순한 수출 계약을 넘어 한국형 전차의 기술이 유럽 현지에 이식되는 사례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폴란드의 자주국방과 한국의 방산 수출이라는 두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는 셈입니다. 현대로템은 일 차 수출 이후 꾸준히 폴란드 정부와 이 차 계약을 위한 협상을 이어왔고요. 지난해에는 피지제트와 케이투피엘 생산을 위한 컨소시엄 계약도 연장한 상태였죠. 다만 가격과 납기, 기술 이전 등의 세부 조건 조율이 길어지면서 계약이 지연됐는데요. 지난해 말 발생한 십이 삼 계엄 상태로 정치적 불확실성까지 겹치며 일정이 밀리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한국 정부의 외교적 지원이 힘을 더하고 있는데요. 조태열 외교부 장관은 지난 삼월 폴란드를 직접 찾아 두다 대통령을 만났고요. K2 계약에 힘을 실은 바 있습니다. 방사청 역시 정규원 본부장을 중심으로 한 대표단을 파견해 협상 테이블에 나섰죠. 정리하자면 이번 계약은 단순한 이 차 수출을 넘어 전략적 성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현대로템의 유럽 시장 확대, 폴란드의 방산 자립화, 그리고 양국 간 국방협력의 심화가 맞물린 상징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